안녕하십니까, 김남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부활절 지나고 월요일이고 지금 오후인데 밭일을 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수련원, 다른 곳도 그럴 것 같은데 수련원 굉장히 낮은 날씨가 좋고요. 지금도 조금 바람이 세고 차지만 굉장히 따뜻하고 밤과 낮은 아주 쌀쌀합니다. 지금 하러 가는 거는 감자밭에 싹이 올라온 것들을 좀 정리를 해주고 오전 점심 전에 목집사님이 하시던 걸 좀 이어서 감자밭을 정리하러 가고 있습니다. 꽃 냄새가 너무 향긋하고 좋네요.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딱따구리가 굉장히 화려한데 딱따구리가 풀밭에 있습니다. 수련원 새들이 굉장히 많고요. 특히 꿩이 아주 많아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거는 자두나무. 자두나무가 사택 아래쪽으로도 여러 그루 있고요. 요즘에 봄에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꽃들이 많이 죽었고 4월 초 3월 말에 심은 작물들도 죽은 게 많습니다. 여기가 감자밭이고 꽤 넓죠. 그리고 이 아래로 로타리를 다 쳐놨는데 요건 나중에 5월 달에 토마토나 옥수수를 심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저기 목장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배나무가 두 그루 있는데 저 두 그루는 관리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소출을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 작년에는 목집사님이 신문지로 그 과실까지 싸서 관리를 하셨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태풍하고 바람이 너무 세서 작년의 경우에는 밤하고 배 농사는 완전히 망쳤었죠. 거의 건진 게 없었고, 저쪽이 하얗게 보이는 게 배밭이거든요. 그런데 저 배나무들은 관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저 뒤로도 매실하고 굉장히 아까운 나무들이 많이 있는데 정글처럼 되어 있어요. 저거를 가꾸려면 돈이 좀 많이 들 것 같은데 지금 저희 교회와 수련원 형편에서는 어려운 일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싹이 올라온 감자들을 이렇게 비닐에 가려서 못 올라온 것들은 이렇게 올려주고 살짝 흙을 덮어서 얼지 않게 해주고 있습니다. 목집사님이 한 3분의 1 좀 넘게 하셨는데 제가 이어서 이 작업을 하고 오늘 일과를 마치려고 합니다.
쟤네들은 구속이 돼 있고 주말에 손님이 오셔가지고 좀 자유를 주고 놀아줬었습니다.